안녕하세요, 호랑이입니다. 이번 해독 일기는 무기력과 자책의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성찰입니다. 자주 무기력해지는 분들 있으시죠? 저도 무기력한 시간이 자주 찾아와요. 무기력해지면 하루 종일 도피성 딴짓을 하거나 도피성 잠을 자면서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그렇게 하염없이 하염없이 시간을 죽이다가 겨우 정신을 차리려고 보면 그제서야 무기력하게 보낸 시간에 대한 후회가 밀려와요. 자책하기 시작하고 자괴감에 빠집니다. 그런 감정이 격해지다 보면 분노가 되기도 해요. 이런 고통스러운 감정에 힘들어하다가 결국 다시 무기력에 빠지는 그런 악순환을 겪곤 합니다. 이 악순환의 중심에는 두 가지 생각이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생각은 내 의지가 약해서 나는 무기력한 거야 라는 생각입니다. 무기력을 내 탓으로 여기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사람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은 감정을 완전히 주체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훨씬 말랑말랑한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날씨가 흐리면 계절성 우울증을 앓을 수도 있고, 또 호르몬의 변화에 따라서 내 감정이 많이 변화하기도 하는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의지력이 강하다고 해서 병에 걸리지 않는 건 아니잖아요. 무기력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사건과 힘든 감정들을 겪어내야 합니다. 언제든지 무기력해질 수 있고 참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병에 걸려서 아픈 사람한테 너 왜 아프고 그래? 너 왜 병에 걸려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러고 있는 거야? 이렇게 비난하진 않잖아요. 오히려 잘 회복할 수 있도록 평소보다 더 챙겨주고 더 배려해주죠. 마찬가지로 무기력에 힘들어하는 나 자신을 위해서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잘 쉬면서 회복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무기력에 빠져서 힘겨워할 때는 조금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나 자신을 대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생각은 무기력하게 보낸 시간은 틀린 시간이야 라는 생각이에요. 무기력할 때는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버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 시간을 틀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후회하고 자책하면서 자괴감에 빠져서 난 이미 늦었어, 내 인생은 틀렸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각자의 시간이 있을 뿐이지 정답인 시간 혹은 오답인 시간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시간을 틀렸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남들하고 비교하기 때문일 거예요. 열심히 성취하면서 앞서 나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남들의 시간과 무기력하게 보낸 내 시간을 비교하는 거죠. 그런데 이 비교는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잘못됐습니다. 모두의 삶은요, 출발선도 다르고 수명도 다르고 각자가 삶 속에서 치르고 있는 전투의 종류도 다르고 삶에 부여하는 의미도 다릅니다. 앞서 나가고 뒤처지고 라는 기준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렇기에 삶이란 오롯이 개인적인 맥락의 것입니다. 비교나 남들의 시선에 의해서 가지게 된 잘못된 기준을 가지고 내 시간에 옳고 그름의 당위성을 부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무기력을 자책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자책의 감정이 자극적이라고 해서 그것을 무기력을 벗어나는 동기부여로 삼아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더 깊은 악순환에 빠지게 될 수 있어요. 그저 기력을 회복할 수 있게 되면 전보다 무거운 감정들을 많이 내려놓고 편안해진 나의 모습, 그 변화한 모습 자체를 동기부여 삼아서 조금 더 힘을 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전보다 많이 편안해졌구나. 나도 조금씩 변화하고 성장하고 있구나. 그렇게요. 여기까지 해독일기였습니다.